리아는 monster book이고 노아는 Baby Your Blessing 보고 있다가 이제 dragon 쪽으로 갔어요. 그치. 노아는 dragon 등 만지고 있고 리아는 몬스터 배 만지고 있어요. 그치. 리아는 이제 사과가 쿵 책 잡았네. 엄마가 사과가 쿵 책 많이 많이 읽어줬지. 수진이 이모랑 선아 이모가 사줘가지고 엄마가 사과가 쿵 책 많이 읽어줬는데 리아랑 노아 엄청 좋아하지? 이모 고맙습니다 해봐. 이모들 고맙습니다. 사과가 쿵 책 엄청 좋아해요. 곤지곤지 잼잼도 엄청 좋아해요. 이모들. 이모들 짱이지? 어? 이모s are the best, right? 노아는 이제 또 뭐 할 거야? Good night, moon. 1, 2, 3. 노아는 cover이 blue인 book을 잡았네. 이제 노아가 곤지곤지 잼잼을 잡았어요. 노아 곤지곤지 잼잼도 엄마가 많이 읽어줬지? 이제 노아 잼잼 할 수 있지, 아기처럼. 책에 나온 아기처럼. 아비 아비도 할 수 있지. 노아도 앉혀줄까? 오늘 비가 와서 rainy jazz 들으니까 너무 좋다, 그치? 노아 리아야. 헉! 곤지곤지 잼잼 책 폈어? 다음 쪽으로도 넘겨봐. 아이고. 리아는 맨날 노아가 만지기만 하면 뺏어. 리아 wants whatever Noah wants. 어? 넘겨봐. 옳지? 옳지? What does it say? 뭐라고 적혀있지? 조금 가지고 놀다가 엄마가 읽어줄게. 곤지곤지 잼잼 책 엄청 좋아하는데 노아 리아, 그치? 헉, 노아 또 뺏겼어? <laughs> 책 뺏기면 안 돼. 한국에서 온 소중한 책이야. The precious books from Korea. 노아 거의 일어설 뻔했네. 리아랑 책 읽는 것 같다 진짜. <laughs> You almost look like you were reading a book, Leah. <laughs>